아우, 어이, 흥, 우이, 아어, 흥, 우이, 아어, 흥, 흥. <clears throat> 이번 시간에는 삼재가 지닌 수, 즉 천지의 생성의 수라고 할 수 있겠죠. 하늘이 열리면서 오행을 품고 생겨나기 때문에 오행의 수, 그래서 이제 하늘의 수를 우리가 이제 천재의 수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땅에 생성된 순서의 수를 지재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사람이 생겨나는 오행의 순서에 의해서 숫자를 지니고 있는데, 요것이 이제 말하자면 암수육자법의 풀이를 함에 있어서 이 오행이 중요합니다. 들으시는 분들은 그냥 오행의 순서를 나열한 숫자라고 그게 뭐 편하게 받아들이면 되겠고, 이제 이 숫자 속에는 어마어마한 것들이 이제 들어있는데, 말하자면 이제 천재가 지닌 그 오행의 순서는, 천지는 음양이 생기죠. 음양, 음양. 천지는 음양입니다. 음양은 우리가 일과 월이죠. 일월, 일월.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달력에 있는 거 보면 어떻게 했어요? 일월 화수목금토죠. 일월 화, 수, 목, 금, 토. 이게 하늘이 열리는 오행의 순서입니다. 즉, 일, 태양이 자리 잡고, 그 다음에 달이, 음을 대표하는 이제 달이 자리를 잡고, 그 다음에는 이제 오행으로 들어가면 화, 수, 목, 금, 토. 이제 이거 뭐 이 달력의 요일을 이제 좀 잠깐 설명을 하자면, 뭐 우리 뭐 동양에서만 이걸 쓰는 것이 아니라 서양에서도 역시 똑같은 오행의 수를 담고 있습니다. 뭐 그들은 이제 뭐 이제 그 뭐야 우리의 그 이제 조상님들이 그 말하자면 동서양으로 흩어지면서 같은 그 이 칠회력, 7일을 7일이 요 7일이죠. 요 7일이 돌아가면서 다시 이제 그 칠회력을 쓰면서 흩어졌기 때문에 어디를 가나 동서양 어디나 똑같이 일월 화수 목금 토임을 알 수 있습니다. 뭐 우리 뭐 그렇게 언제 뭐 이 중간에 사람들이 만나서 그렇게 하자라고 약속한 게 아니라 이미 수천 년 전부터, 예, 대략 뭐 한 4,000년, 5,000년 전부터 우리가 일월 화수 목금 토의 그 7일의 그 오행을 썼던 거죠. 이제 삼주 육자법에서의 그 이제 삼재로 이제 분리를 하다 보니까 그럼 하늘이 열린 순서가 천재의 수가 되겠는데, 화수, 목, 금, 토의 순서가 이제 이 하늘이 열린 순서고, 근데 땅이 열린 순서를 보면은 이제 이 흙이 굳어져서 금, 목, 수, 화, 이제 말하자면 그 천재의 수를 오행을 이제 뒤집으면 되겠죠. 예, 그래서 토, 금, 목, 수, 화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인재의 수는 수화, 금, 목, 토인데, 이것은 이제 우리가 아버지의 말하자면 그 생명 잉태할 때에 그 남자의 그 정자와 여자의 난자가 뭐예요? 이제 화기, 뭔가의 정, 이제 그냥 정으로 해서 이제 이 화를 더운 기운, 정에 의해서 이제 금목수, 금목토의 순서로 이제 이 태아가 형성이 되는 걸 알 수 있죠. 이제 그것은 이제 <clears throat> 인재를 이룬 순서입니다. 이게. 그러면은 이제 천재, 천수, 천재, 천수, 일화. 요게 이 화는, 첫 번째 화는 우주 생성이 폭발과 부딪힘이 화기에서 시작이 하였으며, 극에 달한 더운 기운은 어때요? 극즉반의 원칙, 즉 극에 달하면 어떻게 해요? 반대, 즉 이 화기가 올라가면 어떻게 돼요? 아래로 꺾이는 물이 돼서, 예. 어차피 올라가면 그 기운이 식으니까 다시 내려와서, 예, 물을 이루게 되겠죠. 예, 근데 극즉반의 원칙에 의해서 수증기를 만들어내서 이제 두 번째 생성된 물은 그 말하자면 나무를 키우고 자라게 하고 하는 생명력을 불어넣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제 그 말할까 이제 나무들을 자라게 한다. 그래서 이제 화, 수, 목, 목의 기운으로 이제 가서, 그러면 이제 그 다음에 금이 되는데 무엇이냐? 나무도 이제 다 크면 단단한 나무들이 되잖아요. 어린 나무들이야 우리가 이제 뭐 이제 쉽게 정리가 되지만, 뭐 아람들이 큰 나무들은 어때요? 쇠와 견줄 수가 있다. 예, 그만큼 이 오행의 순서에서는 이제 나무가 금을 이제 생성해내고 단단한 물건이 돼서, 그 금은 다시 이제 자연의 그 풍화작용에 의해서 산화돼서 다시 이제 그 이제 흙이 되는 거죠. 그렇게 해서 천지가 돌아가는 수는 화수, 목, 금, 토이고, 지제가 이제 즉 하늘이 열리고 이제 땅이 이제 굳어졌으니 지수는 어떻게 해요? 이제 단단한 토에서부터 이제 시작이 되는 거죠. 하늘이 열리면서 화수, 목, 금, 토의 순서에 의해서 이제 하늘이 오행이 열렸죠. 그 다음에 땅이 이제 어떻게 돼요? 그러면 이제 땅도 굳어지죠. 그러면 땅의 숫자는 하늘의 숫자의 반대, 거꾸로 하면 된다. 그래서 이제 토, 금, 목, 수, 화의 그 오행이 이제 형성이 되고, 인재, 이제 인재. 사람이 생성되는 것은 하늘이 열리고 땅이 굳어지고 우주 공간이 형성이 되면서 어떻게 해요? 생명들이 이제 그 생겨나게 되고 또 자리를 잡게 되고, 사람도 같은 그 생명의 하나로서 이 우주에 이제 자리를 잡게 되는 거죠. 그런 이제 상인수, 그 사람이 인재의 수, 이제 인수라고도 합니다. 인재의 수, 인재의 수니까 이제 인수라고 하면, 이제 일은 수, 두 번째는 화, 세 번째 금, 네 번째 목, 다섯 번째 이제 토가 이루어지는데, 우리가 이제 숫자의 생겨남을 보면 오행의 수니까 어때요? 다섯 개의 숫자가 형성이 되죠. 그래서 1, 2, 3, 4, 5는 어때요? 생수입니다. 생수. 어느 조건에 의해서 생겨난 게 아니라 오행이 생기면서 자동으로 생기는 수. 예, 그것은 1, 2, 3, 4, 5가 되겠고, 그 다음에 이제 1이 커서 6이 되겠죠. 1이 크면 6이 되고, 2가 크면 7이 되고, 3이 크면 8이 되고, 4가 크면 9가 되고, 5가 되면 이제 열이 되는 그 원칙에 의해서 생수, 즉 1, 2, 3, 4, 5는 생수라 하고, 6, 7, 8, 9, 10은 성수라고 합니다. 성수. 즉 성수란 뭐예요? 만들어졌다. 만들어져서 컸다. 커나간 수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6, 7, 8, 9, 10이 이렇게 수가 이루어짐을 알 수가 있죠.
그래, 우리가 이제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 하늘이 열릴 때에 오행의 순서가 무엇이냐? 아, 뭐 그냥 뭐 암기하려고 하지 마세요. 그냥 달력 보면 됩니다. 달력. 달력 보면 그것이 이제 그 하늘이 그 생성된 오행의 순서거든요. 그게 뭐 간단하죠. 예. 그렇게 하고 지수는 어떻게 돼요? 하늘이 열린 순서의 반대로, 그러니까 거꾸로 달력을 거꾸로 읽어보면 그게 그 순서입니다. 단지 이제 사람이 생길 때의 순서는 말하자면 수화 금목토가 되죠. 그러니까 그것을 우리가 이제 이 수가 왜 중요하냐? 천지 만물은 모든 것은 수입니다. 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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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 이거 왜 이래? 수. 수란 뭐예요? 끊임없이 변하는 것에 따라서 수가 달라지죠. 변하는 것에 수가 달라지죠. 이 천재의 수, 천수와 지재의 수, 지수, 그 다음에 인재의 수, 인수, 요 세 가지의 이 삼재의 수는 이것을 이제 담고 있어야 우리가 이제 그 각자들이 오행을 짊어지고 나왔을 때에 그 숫자, 말하자면 이제 우리가 이제 어떤 수가 형성이 되죠. 이 말하자면 암수육자법도 엄밀히 얘기하면 수와 연관되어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이것은 이제 내가 뭐 여기에 대한 어떤 얘기들을 더 많이 해 드릴 수도 있지만, 예, 앞으로 뭐 많은 시간을 가지고 이 수에 대한 얘기는 이제 계속 해 나가야 하지 않을까. 뭐 하루아침에 뚝딱뚝딱 해서 이제 뭐 내가 아무리 깊은 얘기를 해드려도 이 말씀을 듣는 분들이 받아들여야 되는데 사실 이거 어렵습니다. 어려워요. 그러니까 내가 쉽게 쉽게 풀어서 조금 조금씩 이제 내가 이제 <clears throat> 아마 이제 여러분들에게 전해줄까 합니다. 참 저번 시간에도 이제 내가 그 뭐야 우리 김 여사님이, 예? 김 여사님이 이제 그, 예, 종태 씨하고, 내가 이제 뭐 저보다 나이가 몇 살 더 위라서 이제 종태 형이라고 이제 제가 당시에는 호칭도 하고 이제 그렇게 지냈죠. 참 서로 어려울 때 도와주고 참 그래서 참 어쩌면 참 고마운 분들이죠. 사실 참 나도 출가를 하면서 45에 출가를 하게 되는 과정에서 누가 뭐 나 도와준 사람 있어요? 정말 어려운 시절에 이분들이 참, 나도 그분들에게 이제 어떤 그 배움으로 인해서 도움을 많이 드렸지만, 그래도 이분들도 나한테도 도움을 많이 주시고, 그래서 이분들이 좀 참 잘 됐어요. 그 산에서 개 키우고 그 고생하던 시절부터 아시던 분인데, 이제 부동산이라고 하면서 이제 그 돈을 벌어들이는데 참 많이 벌었습니다. 많이 벌었어요. 그러더니 어느 날은 이제 그 집을 하나 샀는데 좀 한번 와 봐달라고 그래서 또 부탁을 하니 또 가봤죠. 예, 가봤더니 사실 나는 이제 뭐 이 생각할 때 집이라 그래서 이제 뭐 이 아마 뭐 단독주택이나 아니 뭐 별장형 이렇게 뭐 이런 집으로 생각을 하고 왔는데, 아유, 봤더니 아주 그 번화한 지역에 아파트를 빼를 데리고 가더라고요. 그래서 평수도 상당히 큰 집이었고, <clears throat> 그래서 이제 가봤더니 이제 이 집을 사서 이제 수리를 해서 이제 살겠다고 그래요. 그래서 내가 이제 아주 말하자면 이제 집을 다 뜯어서 이제 그 공사가 거의 끝날 때쯤에 내가 이제 그 집을 가게 되는데, 아, 내가 딱 들어서면서, 아, 이 사실 사람이 머리를 두고 자는 방향, 즉 나의 대문의 방향, 이게 참 우리가 오행에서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내가 딱 들어가는 방향을 이렇게 다가가면서, 아, 이거 이 집에 들어와도 오래 못 살겠구나, 그런 생각이 얼른 들어요. 모든 것은 왜냐하면 그 터신과 그 집에 사는 사람의 관계를 볼 때에, 예, 그렇습니다. 이게 특히 새 집일수록 그렇습니다. 그 집 아파트가 진지가 뭐 얼마 되지 않은 새 아파트였기 때문에, 네, 그렇고, 만약에 그 아파트가 뭐 20년이나 30년 된 집이다 그러면 뭐 크게 터신들이, 왜냐하면 그동안 많은 사람이 들락거리면서 이제 터신도 괴로움을 당해서 그렇게 많은 그렇게 타치를 또 못합니다. 예, 예. 참 요것도 좀 상당히 좀 재밌는 얘기를 하는 건데, 어쨌건 새 집이라는 것을 전제를 할 때는, 아, 내가 볼 때 1년을 넘길까. 그래서 내가 뭐 자기 집들 좀 수리하면서 좀 그 집에 대해서 좀 얘기 좀 해달라고 그래서, 아유, 참, 그 우리 김 여사님한테 그랬죠. 아, 여사님, 이거 내가 볼 때는 이거 여기서 참 많이 살아야 한 10개월, 1년 넘기지 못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아우, 왜 그러냐고. 그 사람들한테야 참 돈 벌어서 참 말하자면 몇 억을 주고 사는 집인데 또 그런 얘기를 내가, 아, 나는 뭐 내가 할 소리는 당연히 해줘야 안 되겠어요? 그래서 난 그냥 했어요. 네. 내가 볼 때는 이 집에서는 많이 살아야 한 10개월이고 안 되면은 한 1년 넘기기 어려울 것 같습니다. 왜 그러냐 그래서 이유는 묻지 마시고, 그래서 내가 이제 사는 동안이라도 편하게 해야 되지 않겠느냐. 그래서 이제 내가 이제 그 글을 써서 이제 이렇게 또 처리를 좀 했죠. 예, 그렇게 이제 해주고 왔는데, 뭐, 하여간, 그리고 나서도 그 이제 그 사업이 잘 돼가지고, 언젠가는 저 경상도 쪽 어디에 땅을 계약을 하러 가는데, 또 급하게 또 연락이 왔어요. 한번 와서 보라고, 좀 봐달라고. 갔더니, 땅을 몇만 평, 계약하는 과정에서, 봤더니 땅 모양도 잘생기고, 상당히 참 좋은, 흙 토질도 좋고, 예, 그래서, 아이, 참 좋은 땅을 잡으셨다고, 아주 이거, 참, 이 땅에는 그렇게, 재수 없는 짓은 없고 아주 재미 볼 거라고. 이제 그러고 이제 내가 이제 올라왔는데, 아, 그 묘한 일이죠. 이 사람이 돈을 벌면은 달라져요, 달라져. 왜 달라지느냐? 이제 이 김여사님 이제 남편 되신 분이, 이 종태이라는 분이 이게 이제 딴 마음을 먹는 거예요. 딴 마음을. 이게 뭐, 이 졸부들이, 즉, 그릇이 작은 사람이, 작은 놈들이 돈을 벌면, 뭐 작은 놈들에도 무슨 상관없겠네. 작은 놈들이 보면 하는 짓거리가 있어요. 순서가 제일 먼저 차를 바꾸죠, 남자들은. 예. 돈 벌면 차를 바꿔요. 그 다음에 뭐예요? 이제 계집질이 나서는 거죠. 이제. 여기저기 다니면서 그냥 참, 응? 고추 작대기 흔들고 다니죠. 예. 뭐, 대다수의 쫄보들이 하는 짓거리가 다 순서가 나와 있으니까. 아, 근데 여기 이 종태이라는 사람도 역시 그렇게, 예? 그런 수순으로 이제 슬슬 가는 것 같아요. <clears throat> 그래서 뭐 남의 사생활에 뭐 이런저런 얘기할 건 없고, 내가 이제 언젠가 좀 무슨 일이 있어서 그분들한테 좀 내가 먼저 연락을 해서 한번 좀 뵀으면 좋겠다 그랬더니 이제 만나서 얘기를 하는데, 아, 대뜸 나한테 하는 소리가, 아유, 이 종통이라는 사람이 하는 소리가 자기가 이제 그 목사가 되기 위해서 신학교에 등록을 해서 목사 수업을 받고 있노라고 그런 얘기를 해요. 아, 그러면 뭐 종교의 어떤 것을 내가 떠나서 <clears throat> 스님의 관계에서 그분이 목사가 되신다고 하니, 그럼 뭐 어떻게 뭐 이제 오지 말아라. 이제 네 도움 필요 없다. 이런 얘기로 들리는 거 아니겠어요? 아, 솔직한 얘기죠. 아, 그러세요? 그럼 뭐 종교는 자유고, 누구나 다 믿는 또 신이나 또 공부하는 대상은 다 다른 것이니까, 뭐 하여간 열심히 하셔서 뜻을 이루십시오. 이제 그러고 내가 이제, 그분들하고 이제 그 발길을 내가 이제 끊게 되는 과정이 되지요. 뭐, 자기들이 뭐 목사가 되겠다 그러는 사람한테 그 스님이 가서 <laughs> 무슨 얘기를 하겠어요. 예. <clears throat> 그리고 이제 세월이 많이 흘렀습니다. 많이 흘렀는데 이제 종종 아는 사람들을 통해서 이런저런 얘기도 듣고 이제 하지만, 그때 내가 그 경상도 땅에 내려가서 이 땅 괜찮다고 한 땅에서는 상당히 많은 또 이익을 봤답니다. 그러더니 어떻게 또 그쪽에서 또 여자를 하나 어떻게 알았는지, 우리 또 이 김회사하고도 또 이게 또 이 갈라서는 과정이 되대요. 그리고 아파트 내가 1년이나 살면 잘 살 거라는데 1년도 못 채우고, 예, 바로 또 팔더라고요. 그거 팔고는 서로가 이제 어떻게 이제 말하자면 이제 헤어지는 과정은 어떤 그 수순으로 가는 건지 그 두 분이 이제 그런 얘기가 들려요. 그리고 지금도 이제 뭐 우리 남자들 입장에서야 뭐 살던 여자보다는 아무래도 좀 새 여자를 얻으면 좀 새로운 맛으로 좀 즐기는 거 아니겠어요? 그러나 뭐 각자 각자의 취향이 다른 거니까. 그러나 분명한 것은 사람으로서 올바른 일을 해야 되는데, 올바른 일을 하지 않고, 말하자면 자기가 번 돈을 함부로 흩어버리고 쓰고, 그런 결과가 아니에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내가 좀 만나서 좀 뭐 좀 부탁 좀 하고 이렇게 저렇게 얘기 좀 하려고 했더니, <laughs> 아이, 뭐, 신학대학교 다닌다고 목사님 되시겠다 그래가지고 참 서로 이제 인연이 끊어지는 과정이 되죠. 근데 이제 지금 와서 이제 참 세월이 흘러서, 만 한 한 20년 가까운 세월 흘러서 이렇게 보니까 <clears throat> 잘 되는 게 없더라. 다 풍지박산났어요. 다 풍지박산났어요. 예. 그 벌었던 돈들도 별로 지니지를 못하고, 그냥 뭐 어쨌거나 또 흩어버려 가지고 뭐 남에게 뭐 얻으러 뭐 다닐 정도는 아니지만, 이제는 뭐 사람들이 자기가 자기 한 일에 대해서 책임을 지는 시기가 온 거 아니에요, 나이들이. 그러다 보니까 이제 주위 사람들은 이제 다 떨어져 나가고 또 가지고 있는 돈 가지고 돈 자랑하다가 그냥 여기저기 다니면서 얻어맞고 그러고 이제 지내고 있는 걸 내가 요즘에도 보게 됩니다. 사람이 돈이 생기거나 재물이 생기면은, 아, 내가 이 돈을 벌 때에 누구와 나에게 도움을 줘서 돈을 벌었는가를 제일 먼저 생각해야 돼요. 그렇게 해서 그것을 온당하게 풀어주고 또 주위에 어려운 사람 좀 도와주고, 그렇게 해서 그 돈을 올바로 쓴다면은 누가 그 사람 탓하겠어요? 탓하지 않죠. 그러나 참, 뭐 신학교 나와서 목사가 됐는가? 예, 예. 되긴 뭐가 돼요? 예? 목사 자격증도 뭐 이렇게 뭐 신학교 간 것처럼 해가지고 목사 자격증이란 게 뭐 있는지 그걸 하나 짊어지고 종이떼기 하나 짊어지고 다닌다는 얘기 들었는데, 실상 정말 이 그 믿음으로서 신앙으로서의 그 목사님 행동하는 건 아니더라고요. 그러니까 참 자기가 어떤 보면 처세를 위한 목사 자격증 종이 하나 이제 그 붙잡고 사는 꼬라지인데, 제가 볼 때는 뭐 사람이 말과 행동이 다르면 되나요? 누구라도 마찬가지입니다. 스님은 승복을 입었으면 온당한 법복의 그 값어치를 하고 살아야 되고, 목사님들도 목사님이라고 하시면 온당히 또 세상의 어떤 그 하나님의 사랑을 안고 인류를 박애정신으로 사랑하는 그런 정신으로 살아가야 되는데 어디 그래요? 그 자격증 하나 가지고 그냥 남들한테 가서 이제 뭐 이 얘기거리나 하고, 야 나도 목사야 뭐 해가면서 뭐 이런 그런 세상이면 어떻게 해요? 헛산의 세상이죠. <clears throat> 누구라도 온당히 살아가는 건 자기 멋대로 살아갑니다. 제 멋에. 그러나 중요한 것은 할 일 하고 살아가야지, 괜히 그 뭐 남에게 보여주는 거 이거 다 소용없는 겁니다.
뭐 돈 많은 사람들 보면 뭐 제일 최고 좋은 거 뭐, 나는 뭐 외제차가 그 같은 뭐 외제차라도 급수에 따라서 돈이 막 엄청나게 차이 나는 걸 난 근자에 알았습니다. 같은 뭐 이 모델이라도 외제차 뭐 7천만 원짜리부터 뭐 한 2억짜리까지 있다고 그러더라고요. 난 그래서 그런 차를 뭐하러 타고 다니냐. 아니, 차라는 것은 소모품인데 내가 불편하지 않을 만큼이면 되지. 그리고 우리 국산차들도 요즘에 얼마나 세계적으로 알아주느냐. 아, 그래도 아니더라고. 이런 사람들은 끌고 다녀야 되나 봐요. <laughs> 예, 하여간 참 사람들이 개구리가 올챙이 쪽 시절 모르고 이렇게 허송세월하고, 예, 또 남들에게 지탄받는 생활은 하지 않아야 되지 않느냐, 예, 그런 생각에서 오늘도 말씀을 드렸습니다. 정말 기도라고 하는 것은, 정말 마음이 우러나서, 예, 우리가 참 성심을 다해서 애끓는 마음으로 기도에 임해야 되지 않느냐, 그런 말씀을 드리고 또 다음.